와, 세팅 다 해놨네. 이야, 상추 장이 없다. 장이 없어. 된장. 근데 돼지고기를 어떻게 두 개를 딸랑 올려놨지? 그 앉아요. 다리 아픈데. 앉으세요. 앉아, 앉아. 다리 아픈데 앉으시라고 일단. 예. 앉으세요. 앉아.
저기 의자 갖다.
산사물 좀 캐왔더니 산사물 가을에 산다고 지하자.
뭘 캐왔다고? 가을에 산대요? 아니, 된장이 없잖아. 젓가락은 됐어요. 나는 그 앉을 테니 두 양반은 그 앉아 먹으면 돼. 아이고.
근데 있잖네.
예. 아니, 소주잔이 그거 작아갖고 되겠어? 크라스를 갖고 와야지. 여기 이분도 한 잔씩 안 돼. 한 따까리 안 돼요. 오늘 한 잔씩 크라스에다 마시고 한번 한바탕 싸워봐 한번. 그래야지 사람이 금방 친해져. 사람이 평상시 이 속내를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한 따까리 같이 뭐 소주 주량이 뭐 한 병 이상 된대요. 그러니까 그래서도 버갖고 그냥 한 잔씩 해봐. 그리고는 밤새도록 한번 싸우든지 뭐 속을 터놓고 한번 얘기를 해봐. 예, 원래 그래 친해지는 거예요. 아니, 고기를 근데 어떤 뭐 딸랑이 두 개를 올려놔서 또 올려놓지.
아, 그만해.
예?
여기 앉아도 되죠?
앉아요, 앉아요. 예, 예. 원래 꼭,
되죠.
크게 있어갖고.
예.
너무 너무 높지 않아요?
괜찮아요.
아, 꼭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잠깐만.
제 얼굴은 안 나오게.
다음에 섹시 얼굴을 왜 보여주나고. 참나. 야, 뭐야, 얼마나 좋았으면 전화가 몇 번 왔잖아. 빨리 안 오나고. 그죠? 옆에 들었잖아. 와.
그냥 지를 못 찾는 거 알지.
아니, 오늘 양양 장애 울장에 촬영하러 갔는데
어.
저분이 마침 거기 속초에 와 있대요. 저쪽 아줌마한테 전화를 하니까. 그래갖고 그럼 만나서 같이 뭐 오는 것도 괜찮겠다 그래갖고. 근데 저분이 양양까지, 내가 이제 양양시장에 촬영하고 차 안에 있는데 올라고 버스를 타는데 버스를 잘못하고 어디 가는 버스 탔다고요?
인제.
인제.
잘못한 게 아니고 원래 그렇게 타서 이제 양양 인제에서 양양 오는 걸 또 탄 거죠.
예. 그러니까 인제까지 갔다가 다시 또 양양을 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2시간을 기다렸잖아. 2시간.
아니, 거기 누구 있어요?
아니, 그냥 놀러 간 거야.
아니, 놀러 갔대, 그냥. 놀러. 응, 놀러. 인제에서 양양까지 아까 시간 재보니 1시간? 1시간, 1시간. 야, 대단하신 분.
거리 뭐니, 이거서.
멀지, 인제가 홍천 내면 인제 가면 언제 오나고. 우리나라에서 최고 오지 아니, 최고 오지. 우리나라에서 최고 오지라 그랬어요. 인제 가운데 인제가. 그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뭐 거기 가면 다 가봐. 근데 이제는 이제 몇 년 전에 내가 저기 그 후배들하고 거기만 볼일에서 한번 갔는데, 야, 길이 있잖아요. 아스팔트가 다 돼 있어. 나 세상 기절 하천으로 해서 그쪽으로 갔다 왔는데 나 기절 초풍했잖아.
이건, 거기 한 일주일가 있었는데.
줄가 있었다고요?
이제.
인제를요? 그 술 같이 술 마시는 팀하고 갔었지. 응?
아, 이거 정선에 한 분이 공사 업자는 그 뭐 도로공사를 그 뭐 언제까지
예. 예. 일하러 가 있었던 거네.
아, 이거 뭐 하러 갔다 왔다니.
고추는 없어요, 고추? 아, 자꾸 뭐 있나 이런 얘기 하지 말아야지. 뭐 저번에 여와 돼지고기 한 꺼 먹다가 내가 그날 그 배추김치 좀 안 꺼내온다 궁시렁 됐다니까 사람들이 날 보고 욕을 얼마나 하는지. 남의 집 거 얻어먹는 주제에 뭘. 돼지고기 어디 좋은 거 사왔네. 예? 돼지고기 좋은 거 사왔어.
뭐 자기 땡땅 고칠 사고 없잖아.
그럼 밭은 언제 갈기로 했어요, 트랙터?
이게 오늘 해주기 하는데 오늘 뭐, 그 뭐야, 자기 거를 비교하지 못한다고 내일 해준다고. 내일 비교 끝에 내일 비교 또.
트랙터 평에 얼마 받아요? 작업하는데?
그렇게 해주고 400원.
평당 400원? 골 켜주고,
아, 더 받아.
그 또 저 모종 심을 때 또 그거 뭐야,
나 요새 이랑 보니 미국 아가씨들 데려 한데,
그 다 한다 다 좀 꺼내놔야 되겠다.
어?
아우,
끝났다. 미국 애들 근데 그 9만 원 준다네.
9만원요?
근데 싸네야.
일당 9만원. 한국 사람은 일당이 11만원? 11만원이고 애국 사람은 9만원.
9만 원 하는데 오늘 요새 쓰는데 여기서 그 뭐죠, 외국 사는 농사 많이 짓는 사람들은 대관령 저쪽에는 뭐 몇만 평 그러잖아.
그거는 뭐 많이 짓는 사람이 뭐 10만 평, 20만 평. <laughs>
그래, 그런다네.
그거는 완전히 기업이에요, 기업. 농사가 대관령 쪽은요, 그거는 완전히 주식회사 기업입니다, 기업. 예. 어떻게 뭐 우선 두 분이서 한 따까리 한 잔씩 먼저 하시는 게 낫지 않겠어요?
고기 좀 익어야지.
예. 소주를 크라스를 갖고 와. 그래갖고 한 크라스 따라갖고 한 잔씩 같이 하라고. 아니 저 여성분이 한 따까리 할 줄 안대. 하긴 요새 뭐 여성분들이 술을 못 마시는 사람 없어. 요 밭에 저 횡계 쪽에 가도 요 소주를 막 박스로 갖다 놓고 아줌마들이 마셔. 박스로. 그게 그래도 그 한 잔씩 마시면요 금방 한 박스가 없어져. 왜냐면 아줌마들이 막 10명 20명 되잖아. 그럼 조그만 잔으로 한 잔씩 몇 번 먹으면 한 박스 그냥 날라가. 그 일하는데 술을 먹어야 된대. 힘이 들어갖고 밭에 일하는데. 맞죠?
아, 저 크라스를 갖고 와, 크라스 술잔을. 그 뭐 조그만 애들 장난처럼 이거 보고 고뿌라 그러잖아, 고뿌. 이런 거 갖고 뭐 시시하게 뭐 마셔. 에이. 크라스 갖고 와, 크라스. 그래 둘이서 한 잔씩 하고, 아, 한번 오늘 딱 마음을
소주 한잔 사니까요?
예.
터놓고 한번 얘기를 해봐. 멱살을 잡고 한번 싸우든지 뭐. 근데 조심해. 힘이 이 여성분이 더 좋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조심하라고. 응? 저 만두 아줌마라고 <laughs> 모르지. <laughs> 만두 아줌마를 여기 한번 모시고 와야 될까. <laughs> 아, 그 아줌마는 뭐 아주 성격이 뭐.
왜 그래, 그거?
예?
왜 그러냐고.
아, 한 성격 하는 분이 있어요. 저희 가면 한 성격 하시는 분이 있다고. 한 성격. 술은 술 갖고 왔구나. 근데 술에다 뭐 타서 먹는 거 아니면 그냥 마셔요? 뭐 콜라나 사이다 같은 거 안 타먹.
안 타. 안 타.
나는 소주가 식어 갖고 중국집 짜장 먹을 때 내가 소주 한 그라스씩 먹거든. 그럼 나는 콜라를 타든지 뭘 타야 돼. 그래갖고 짜장 먹을 때 있잖아요. 한 그라스 먹으면 진짜 좋아. 기분이 알딸딸한 게. 아, 운전해서 내가 못 먹잖아. 운전만 안 하면 내가 한 잔 먹는데.
먹고 내 자고 내려가면 되죠.
여기서 자라고? 그럼 우리 둘이 아랫방에서 자고, 저 여성분은 웃방에 주무시고, 그럼 둘이 싸움을 못 하잖아. 예, 몰라. 나는 오늘 저녁에 모임이 있어서 빨리 가야 돼. 그러니까 나 좀 먹다 갈 거니까 둘이서 일단 밤에 잠을 자지 말어. 밤새도록 대화를 한번 해봐. 둘이. 예? 뭐 어떻게 살았느냐, 그리고 왜 오늘 몇 번씩 전화를 했느냐, 얼마나 좋았으면, 어? 이 자연인 분이 몇 번 전화를 했어. 그럼 마음에 들긴 들은 거야. 어우, 나보고 왜 빨리 안 오네요. 이런 참나. <laughs> 그 사람이 원래 처음에 정이 들 때는 싸움을 해, 정이 들어. 그리고 술을 마시면 사람 본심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하나 앞에 한 병씩 마시고 좀 이따가 또 한 병 마시라고. 그럼 두 병이면 한 사람이 한 병 폭 마신 거 되잖아. 근데 우리 자연인은 한 병 갖고 간에 기별도 안 갈 것 같은데? 기별이 안 갈 거야. 아니, 원래 시골에 사시는 분들은 이 밭에 일할 때 힘이 들어갖고요. 술을 좀 마셔야 돼 또. 그래서 몸에 인이 박혀갖고 한 두세 병 정도는 거뜬해. 예. 우리 저 오늘 올라오신 분도 뭐 술을 많이는 못 드셔도 뭐 2옵짜리 한 병 같은 거는 그냥 우습게 드신대요. 그러니까 같이 아주 죽이 잘 맞는 거예요, 그러면. 술도 같이 마시면 얼마나 좋아.
아, 고기가 막 불에 그냥 숯불을 잘 피워놨네. 응? 아주 숯불도 잘 피워놓고.
숯불 끝나면 숯불 좀 만들라고.
숯 어떻게 만들려고?
물에 좋은 게 더 많아.
집에서 수트 만든다고요?
그 만들어. 근데 또 이달 말경에 다음 주, 그 다음 주, 마지막 주 일요일 날 끝나더만, 산불이. 끝나면 나 불이 해놔가지고 또 만들라고.
만들으려고. 아유, 이거 왜 내놔서 안 먹어?
이제 뭐, 아닌 게 아니고, 다 타가지고, 좀,
이 돼지고기는 익으면 맛이 없는데, 한 절반 정도 익었을 때 먹어야 맛있는데. 절반 정도 익었을 때, 여기는 모구가 없어요, 모구.
조금, 좀 뭔데가 조금 더 있어요. 양이 많지 않고.
조금 있다고요? 그러면 밭에 언제 며칠 날 심기로 했어?
아니, 고리빨 대고, 뭐, 아니, 금방은 좀, 뭐, 고리빨 대야지, 뭐, 순순.
이제는 용역 많이 쓰죠, 용역 사람들.
그러면 이제 그래.
그래도 한 10사람은 써야 될 거 아니에요.
한 6명 쓰면 돼.
하루에 다 심죠? 심고는 수수는 크게 손이 많이 안 가겠다.
안 그래, 많이 안 가지.
비료 줘야 되잖아, 비료.
수야지, 뭐.
이제는
코크를 풀르면 쳐야지.
제초제 요새 그 뭐야, 뿌리는 거 다 치던데? 뿌리는 거.
그게 뭐, 약은 그냥 다.
아니, 그쪽에다가 놓으라고, 그쪽에다가. 예. 거기다 놔. 거기다 놓고 같이 먹으면 되지, 뭐. 예. 그쪽으로 땡겨놔, 고기 꽉. 뭐 덮어놔야 되지 않나? 안 덮어놔도 되나? 바람이 많이 안 부네. 고기, 그 앞으로. 손, 뜨거워, 손 조심해.
놓고서 하자, 하자.
응, 둘이서 한 잔씩 주고받고 한번 해봐요. 그때 작년인가 내가 올라왔을 때 이거 버켓 이거 뭐 싱크대 해갖고 싹 수리한다 그랬었잖아요.
해야 된다면 지금 바빠가지고 못하네.
한 1,000만 원 들여서 한다 그랬잖아요, 그때.
빨리, 빨리, 빨리 오래. 아빠가
너 안 먹어, 못 먹어. 운전하는데 어떻게 술을 먹어. 큰일 날라고.
좀 이따 한 시간 있다 가면 되지 뭐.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는 그렇게 먹으려면 아예 먹지를 않아, 우리는. 뭐, 우리는 그냥 클라스 그냥 막 먹었다 화끈하게 먹고, 안 먹으면 딱 안 먹어버려. 1년이고 10년이고. 예, 우리 시시하게 술 먹기 싫어요. 예.
이것도 그런 게 있어요.
다음에 이 다음에 내 술 먹는 거 한번 봐. 기절 초풍 갈 거야. 우리는 그냥 크라스에다가 벗어갖고 그냥 짜장면 먹으면서 그냥 완샷이야.
고기는 잡숴.
아니, 그 한 잔 따로 드렸어요.
아, 맞아요.
건배 한번 같이 마셔야지, 건배를. 두 분이 같이 한잔 해요. 한잔 하세요. 예.
드세요.
<clears throat> 그치. 술은 원래 그 맛에 먹는 거요. 아, 완샷. 아, 그 째째하게 뭔 술잔을 저리 입만 대나. 아유, 나는 우린 그 전에 우리 예비군 훈련받을 때 저래 술 마시면요, 엉덩이가 더 찼다니. 술을 그렇게 마신다고. 그 선배들하고 같이 술 먹을 때도 그랬고, 선배들하고 같이 술 먹을 때 저 입에다 대다 떼잖아. 그럼 깃방맹이 날아와. 깃방맹이.
그 고기를 좀 먹으라니.
아, 고기 먹어야지 이제. 자, 먹어봅시다. 상추에 싸갖고 저 빨리빨리 드셔. 배고플 텐데. 저 뭐 남자는 먹든 말든 얼른 드셔. <laughs> 드셔, 드셔. 팍팍 드세요, 팍팍. 응. 어떻게 술이 기별이 간에 기별이 안 가죠, 술이. 응? 술 그래 마셔 그 간에 기별이 가겠어요?
가서 와요.
응.
배고프면 밥 줄까?
아니요, 밥 안.